유통기한 이십이 년 유월? 너무 오래 놔뒀다. 가스통도 이게 그 가스 충전소 가서 직접 이거 할 수 있는데, 뭐 이런 이십 킬로그램 이거는 유통기한이 또 지나면은 이런 거는 또 직접 하기가 어려워요. 밀림이요, 밀림. 오, 벌이 있어. 샷. 우. 야, 가스를 갈려 했는데 벌집이 있습니다. 말벌이 있기 때문에 에프킬라와 이런 걸로. 야, 씨, 무서운데. 벌이 있다니까. 저기 벌이 있습니다. 벌집을 노려라. 씨, 한 통을 다 쓴다는 생각으로. 자, 와, 저기 있어. 새끼가 안 갈래. 가, 임마. 벌집 제거에는 이게 최고 에프킬라. 가자! 미안하다. 와, 끈질기네 이거. 안 가고 가라고. 아, 큰 거지 한 통 썼네. 와, 여기에도 만들어 희한하. 아, 지금 아직 벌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에프킬라 최고. 파리, 모기, 벌에도 오, 여기는 아, 모기도 많습니다. 이게 어, 뭐야, 제비가 날아다녀. 제비.
통을 살살 풀어야 되는데, 씨, 무서워. 자, 전체를 이런 덩쿨이 어우 싸고 있네. 이러니까 벌들이 숨기 좋지. 어우, 오래되면 깊은 벌집이 어디 떨어졌노? 씨, 무서운데. 우와, 씨, 어우, 다 갔겠지. 아이고, 이게 잘 찾아보면 어딘가에 또 있던데. 어이씨, 모기, 모기도 많고 풀이 많으니까. 자, 일단 이건 이십오 년 사월. 이건 너무 오래됐는데 이거. 꺼진 말벌도 다, 말벌집도 다시 보자. 아유, 아, 일단 덩쿨이 너무 우거져서 있지. 자, 일단 왼쪽으로 돌려야 잠기지. 운치는 있는데 이런 게 있으면 덩쿨이 쫙 둘러싸가. 하지만 벌들은 또 요런 데로. 아무튼 아무튼 에프킬라의 고마움을. 오케이, 끝. 이걸 열어주면 끝. 저기 위에도 벌집 있겠는데. 야, 지독한 놈들이다. 여기도 킹 벌집이. 오늘따라 벌집이 왜 이리 많아. 자식.
자, 와. 어, 또 나쁜 놈들 여기다 집을 짓고 있다니. 세거든 이게. 우와. 엄마부터. 일단 흩어버리는 전략을 쓰고 벌집만 제거하면 되거든. 최종 목적은 얘들을 죽이는 건 아니고. 아, 밑에 있는데. 아. 아이, 오이 셀 건데. 그냥 도망쳐라고. 자, 이제 어느 정도 됐으니까 오늘따라 벌집이. 가자. 우와, 크다. 멀리 찾아. 가자. 오, 됐다. 문 앞에 있어. 잘못 밟으면 이거 됐어 이게. 어, 보냈다. 자, 완료. 벌집 제거 완료. 에프킬러 한 통을 다 쓰긴 했지만 겨우겨우. 자, 말벌. 영어로 wasp, hornet, 학명으로 Vespa crabro, 베스파시아누스. 로마 황제가 생각난다. 말벌들은 매우 공격적이고 전 세계에 분포되었지만 결국 독성이 강하다. 침, 벌침에 이 아나필락시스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쇼크가 오고 호흡 곤란 등으로 위기에 빠진다. 이들은 이에서 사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지만 위협받으면 집단 공격을 할 정도로 매우 공격적이다. 그리고 독침은 여러 번 사용 가능. 색깔은 노란색과 검정색, 피츠버그 스타일이지. 결국 막 말벌 퇴치법은 일일구를 부르는 게 가장 안전하겠지만 저런 일일이 작은 곳에 일일구를 부르는 건 좀 미안하고, 결국 보호장구나 두꺼운 옷, 장갑, 보호대 같은 이런 장구를 착용하고 제거를 해야 된다. 어떻게 말벌을 없애느냐? 일단 선봉부대를 각계 격파! 모든 전략에서는 선봉부대 얘들을 없애야 된다. 이들이 접근을 하면 이들의 전열을 흐트려야 된다. 물론 스프레이의 지속적인 분사, 그리고 한 통을 다 써버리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된다. 이들이 만약 쫓아오면 딴 거 없다. 줄행랑 절대 쏘이면 안 된다. 자기 목숨을 지켜야 된다. 올라갈 올 것 같으면 음, 스프레이를 분사하면서 뒷걸음질을 치면서 상황을 잘 살피고, 모기약을 매우 싫어한다. 그리고 어느 정도 선봉대를 격파하면 최후의 방어선 용사들입니다. 그들 역시 똘똘 뭉쳐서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결국 하얗게 변할 때까지 지속적인 분사로 샤워 질식사를 시켜버려야 된다. 결국 힘이 빠지게 되면 상황을 잘 봐서 저런 이런 긴 막대기 같은 걸로 절대 직접 손을 닿으면 안 된다. 말벌집을 분리. 결론은 말벌집의 분리다. 말벌집이 붙어 있는 곳에서 떨어져 버리면 게임 끝이다. 그들이 흩어지건 말건 그런 건 상관없다. 결론은 말벌집. 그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을 쳐야 된다. 오케이?